십이 번 다시 할게. 이 유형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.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지, 이거. 중요하지. 봐봐. X 범위가 어딘지 모르거든. 쌤, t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서 푸는 거 아니에요? 어, 그러면 좀 곤란한 일이 생긴다, 이게. 자, 그걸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지금 봐봐. 어, t가 또 얼만지 어디에서 어딘지를 지금 모르는 상황이거든, 지금. 좀 그거를 좀 생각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t가 예를 들어 볼게. 니 만약에 t라는 게 이라는 식이라고 해볼게. 그러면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이 빼기 x d, d, t, 어, 어, 이라고 숫자를 넣은 건 좀 그렇나? 어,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한번 해, 해볼까? 이렇게. 아, X, X를 해야 되나? X를. 자, 다시 미안. 자, x가 예를 들어서 이 같은 거라고 해볼게. 예를 들어서. 그럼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t 빼기 이 dt 요래 되지. 그러면 이런 거라면 x가 예를 들어서 이 같은 거라면 이거 계산할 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더하기 integral 이에서 삼까지 일에 계산해야 되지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근데 만약에 x 같은 게 x 같은 게 영이라고 해볼까? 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볼까? 예를 들어서. 그러면 니 이거 계산할 때 봐봐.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t 플러스 일 dt 이래 되지. 그러면 니 이 구간에서 얘는 양수지 지금. 그러면 얘는 그냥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바로 계산하면 된다 이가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근데 만약에 x 값이 이번에는 뭐 사 같은 거라고 해볼까? 그러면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절대값 t 마이너스 사 이거 계산해야 되는 거다 이가. 그럼 이거 계산을 하려면 일에서 삼 사이에서는 얘는 항상 음수지. 그럼 얘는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t 플러스 사를 계산해야 되는 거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그러니까 x 값의 범위에 따라서 푸는 방식이 다르잖아 지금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걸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고. 그러면 그대로 내가 이 세 줄의 식을 옮겨볼게. 일반화 시켜서. 여기서 말하는 이는 x 범위가 일과 삼 사이에 있을 때 가정한 거다. 자, 일에서 x 범위가 자, 일에서 x가 삼 사이일 때 등호는 아무 때나 붙이면 됩니다. 나중에. 자, 이때는 이런 느낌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라고. 자, 그러면 어떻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는 예를 들어서 이 같은 거예요. 이 같은 거. 그럼 t 빼기 이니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일에서 x까지 이제 일에서 x까지는 는 절, 자, 이게 아까 전에 이런 거라 했지 내가 예를 들어서. 그럼 일에서 이까지는 이거 지금 음수지 음수. 마이너스 달아줘야 된다고. 마이너스 x, 아, 마이너스 t 플러스 x의 dx를 해줘야 되고 dt를 해줘야 되고. 이해됐나? 플러스 x에서 삼까지는 절대값 그냥 묶인 거. t 마이너스 x dt를 계산해야 된다는 거지. 이해됐어? 자, 그리고 이제 x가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럴 때는 말은 어 x가 일보다 아 뭐고 영이지. 영, 아 일보다 작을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. 이 얘는 지금 됐지? 그때는 요 계산해 주는 거지. 자, 이 계산은 어떤 계산이었냐면 절대값 여기 마이너스 일 넣었다 예를 들어서. 그럼 이 범위에서 얘는 항상 양수다 이가. 그러니까 항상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 그냥 바로 벗기면 된다고. t 빼기 x에 dt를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지. 이해됐니? 그 다음에 x가 크다 사일 때는 가 어, 얘는 정확하게 x가 사는 얘고 삼보다 클 때를 얘기하는 거죠. 삼보다 큰 범위에서는 절대값 안에가 항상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단 걸로 적분해줘야 된다는 거지. 이해됐지? 이거 일에서 삼이고 그냥 바로. 자, integral 얘는 어, 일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달린 건 자, 마이너스 t 플러스 x dt를 계산해줘야 된다고 이렇게. 됐어? 자, 그래서 계산을 하면 결국에 계산하게 되면 이거 나중에 x 넣을 거야, 이거 문자에다가. 어, 얘는 숫자로 나오겠지 뭐. 상관없겠지. 아, 숫자 나오고 x 있을 거야, x 있을 거고 t에 숫자 나올 거니까 x는 살아있다. 됐지? 그래서 x에 관한 식으로 다 나올 거야, 이게. 그래서 세 줄로 x에 관한 식이 나올 거라고. 그래서 범위가 뭐 어, 이렇게 이렇게 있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렇게 네가 식을 세울 줄 알아야 된다는 거라고. 됐나? 이렇게. 그렇게 한 다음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integral 에프엑스를 integral 삼에서 일에서 사까지 정적분하라 이 얘기다 이거. 어, 여기 범위 다 있으니까 하면 된다 이거. 거기 맞게끔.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? 그렇게 푸는 거라고.